이유 있는 셀 김예림 셀리더입니다. 저는 작년 이공이삼 겨울 아웃리치에 이어 이번 outreach까지 세 번의 outreach를 연달아 오게 되었습니다. 재정적으로도 환경적으로도 저에게는 갈 수 있는 여건이 하나도 없었지만 선교에 대한 간절한 소망 하나로 하나님은 모든 상황을 열어주셨습니다. 특히 이번 outreach는 오랜 시간 기도해오던 가족들과 함께 오게 되었습니다. 일 년 전 가족 중 저 혼자 오게 된 outreach에서 당시 여러 가지 상황들로 삶도 신앙도 힘들어하던 우리 엄마 아빠가 많이 생각이 났었습니다. 같은 교회를 다니고 함께 신앙생활은 했지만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이 되지 못하는 모습들에 백마디 말보다 이 outreach 현장 하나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 같다는 강한 확신이 들었고 정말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나름의 결단을 하고 집에 돌아와 가족들에게 outreach에 함께 가자고 이야기했을 때 돌아온 답변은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할 것 같냐는 말이었습니다. 당시 가정의 재정이 많이 어렵고 아빠의 직장 또한 주의를 겨우 뺄 수 있었기 때문에 속사정도 모르고 아무 생각 없이 내뱉는 말로 여겨졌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안 될 것만 같던 이 모든 상황들을 만들어 가셨고 오빠가 군대에서 모은 군적금을 깨 가족들의 outreach 비용을 대며 비록 내가 한 것은 기도뿐이었지만 하나님은 신실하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온 outreach 현장은 우리 가정을 하나의 비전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현장에서 바라본 가족들의 얼굴은 정말 해같이 빛났고 전도의 기쁨을 발견했으며 우리 교회가 외치고 달려나가는 비전이 무엇인지를 눈으로 보고 몸으로 깨닫게 하셨습니다. 난생 처음 아빠의 입에서 전도하는 기쁨을 알게 되었다는 말을 들었고 아무 생각 없어 보이던 동생의 입에서 단기 선교를 가고 싶다는 말을 듣게 되었고 선교사적 삶을 결단하며 사업장을 선교하는 일로 쓰임받고 싶다고 고백하는 고백을 엄마로부터 듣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교회가 외치는 이 비전을 우리 가정이 함께 외쳐 달려나갈 수 있음이 감사했습니다. 아웃리치를 통해 보고 느끼며 결단한 모든 내용들이 삶으로 돌아가서도 지속되어지며 더 나은 활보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아웃리치를 통해 하나님은 저에게 사역으로 눌려있던 마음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작년 십이월 셀 분가와 함께 셀리더로 임명을 받으면서 셀, 설렘과 기쁨도 잠시 분가와 동시에 갑작스러운 셀 가족들 각각의 사정들로 결석자와 장결자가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고작 두 달밖에 안 되는 시간 동안 이러한 상황, 상황들이 이어지자 저에게는 이 모든 것이 저의 잘못으로 여겨졌고 셀 가족들에게 건강한 셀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는 것 같아 눌리는 마음들이 커져갔습니다. 열고 있는 행복 모임에서는 영혼을 절대 놓치면 안 된다는 생각에 막중한 부담감들도 찾아왔습니다. 그런 마음을 안고 온 아웃리치에서 하나님은 저의 모든 눌리는 마음들과 두려움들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가장 큰 깨달음은 영혼 구원에 더 발벗고 나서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행복 모임을 열고 복음을 전하고 있지만 그동안에 저는 그저 내 눈에 보이는 영혼들만 봤다는 것이었습니다. 필리핀에서 전도를 하며 집집마다 문을 두드리고 지나가는 사람 한 명 한 명을 붙잡으며 전도하는 저를 보며 한국에서 사역하는 저의 모습들과 비교되었고 회개가 되었습니다. 왜 한국에서의 사역은 이렇게 하지 못하였는지, 왜 영혼들을 찾아 나서지 않고 문을 두드리지 않았는지, 그동안 나름 잘하고 있다 생각했던 제 자신의 교만과 타협들이 드러나지며 하나님은 저에게 큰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안 되는 것에 집중하며 눌리는 마음들을 접어두고 한국에 돌아와서 영혼들을 두루 찾아 나서는 셀리더가 되길 간절히 소망하며 결단합니다. 저는 첫 아웃리치에서 선교에 대한 비전을 발견하고 이 비전이 나의 사명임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단기 선교사로서의 소망이 커지며 이 선교의 기쁨을 온전히 누리는 선교지로 파송받기를 간절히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가고 싶은 마음에 우리 교회에 선교사로 보내달라고 계속해서 외치고 담임 목사님께 편지를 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나는 언제쯤 갈 수 있을까 하는 막연함이 들기도 했고 계속해서 커져가는 단기 선교에 대한 소망이 힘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아웃리치의 환경이 열리게 되어 감사하게 준비를 하면서도 선교지에 가게 되면 단기 선교사의 마음이 더 커질 텐데 어딘가 희망 고문과 같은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감사와 설렘 반, 막연함으로 걱정 반으로 오게 된 이번 아웃리치에서 하나님이 저에게 또 이 땅으로 부르신 의도를 계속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셋째 날 대표 목사님의 저녁 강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저에게 드는 이러한 막연함과 내가 기도한 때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찾아오는 아쉬움과 속상함이 결국 하나님의 의도하심이 아닌 나의 계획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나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지 못한 모습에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면밀히 살피기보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라는 막연한 믿음과 나의 생각으로 결정짓고 기도하는 제 모습을 보게 하셨고, 나의 계획, 나의 계획, 나의 결단, 나의 생각으로 이루어진 저의 기도는 하나님의 의도와 뜻을 알 수 없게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깨닫는 순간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의 의도대로 흘러가게 해달라는 기도가 나왔고, 그 순간 제 안에 있던 마음들이 평안으로 바뀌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를 사용하실 것을 기도하며 더욱 세밀한 음성을 듣길 사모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아웃리치를 통해 제 개인적으로 깨달은 은혜들이 감사했지만 가장 큰 감사는 선교의 비전이 있는 우리 교회가 있고 만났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가장 힘든 상황에서도 선교의 깃발을 놓지 않으신 목사님이 계셨기에 지금의 우리 교회가 있고 선교의 비전을 품는 제가 있음을 확신합니다. 우리 교회가 잘 만들어 놓은 이 선교의 비전과 선교의 문화가 계속해서 계승되어지며 또 다른 이에게 도전을 줄 수 있는 제가 되길 간절히 소망하며 더욱 달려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용하실 그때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십칠 호, 십팔 호, 이제는 세 번째로 외치는 십구 호로 저를 보내주십시오. 갈 때까지 외쳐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공이사 겨울 아웃리치에 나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평강과 확신을 더해주시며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